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숙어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의 표현 바로 tough break가 될 거고요. 간단한 대화부터 보죠. 우선 로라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Hey, where's John? John 어디 있니? I haven't seen him all day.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루 종일 그를 못 봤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리사가 He took a day off. Take a day off 이거 뭐 예전에도 많이 썼었죠. 하루 쉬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he took a day off. 뭐 오늘 휴직을 냈어. 그러면서 I think it has to do with him not getting his promoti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I think 내 생각에는 뭐라 그래요? It has to do with. 자, 여기 아셔야 되는 표현이 뭐냐면 something have to do with something. 오케이? 이거는 뭐뭐와 연관이 있다. 그래서 X has to do with Y라 그러면은 X는 Y와 어떤 연관이 있다, 관계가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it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이거를 뜻하는 거죠. 오케이? 그가 왜 오늘 하루 쉬는 건지. 자, 그러면 그가 하루를 쉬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뭐와 연관이 있냐면은 him, 그가 not getting his promotion. 그가 승진을 못한 것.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가 승진을 못한 거와 관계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속상해서 하루 쉬는 것 같죠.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로라가 I really feel for him. 이렇게 또 답을 하죠. 자, feel for somebody 이것도 아셔야 되는 표현인데 I feel for you. 오케이, 이거는 뭐냐면은 동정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나는 정말 그와 동정해. 이런 의미가 됩니다. 한마디로 정말 그를 정말 이해할 수 있겠어. 이런 의미로서 얘기를 한 거죠. 오케이, 그래서 He's had a lot of tough breaks recently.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끝냅니다. 뭐라 그래요? He's had a lot of tough, tough breaks. 왜 그를 이해를 한다고 합니까? He's had a lot, 뭐가 많았다? Tough breaks가 많았다. 최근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이게 tough breaks가 뭐냐? 자, 오늘의 표현입니다. 뜻을 보죠. Break라는 명사를 아시면은 뜻을 알 수가 있는데 이 break가 우리 흔히 이제 뭐 동사로 부러뜨리다 이렇게 많이 이해를 하고 있어요. 또 아니면은 뭐 깨짐 이거를 또 이제 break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뭐 휴가 이것도 이제 break로 많이 알고 계신데 이 break가 어떤 뜻이냐면은 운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운수 아니면은 뭔가 기회 이런 의미로 우리가 break를 또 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나에게 좋은 기회가 왔어. 아주 큰 엄청난 기회가 왔어라 그러면은 I got a big break 아니면은 이것은 나에게 아주 큰 기회야. This is a big break for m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tough break는 이게 앞에 형용사에 따라서 이 break가 좋아질 수도 있고 나쁜 기회 아니면 나쁜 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tough break라는 거는 한마디로 안 좋은 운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운이라는 뜻이죠. Alright? 그래서 tough break 그러면은 운이 안 좋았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심지어 tough break는 우리가 감탄사로 많이 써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무슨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는 아, hey, tough break, John, tough break, Kim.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의 문장, 대화 속의 문장이었습니다. He's had a lot of tough breaks recently. 그러면 무슨 뜻이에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불운이 최근에 많이 일어났다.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최근 그에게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 라는 뜻이 되겠고, 두 번째, It was a tough break for the entire team when Mrs. Ramos resigned so unexpectedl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 문장 구조 자체를 좀 외워주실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tough break하고 이 문장 구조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오케이? 무슨 뜻이냐? It was a tough break. 이 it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it이고요. 참 안 좋은 불운이었다. 오케이? 그러면 누구에게 불운이다라 그럴 때는 tough break for 전치사를 뒤에다가 씁니다. 그리고 그 대상을 쓰시면 돼요. 누구에게 불운이었어요? 팀 모두에게 불운이었다. 그럼 뭐가 불운이냐? 구체적으로 그 불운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주어가 동사를 했을 때 아니면 주어에게 동사가 일어났을 때는 누구에게 그것은 참 불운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는 뒤에다가 when 절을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Mrs. 라모스가 갑자기 그렇게 갑작스럽게 사임했을 때 팀 전체에게 그것은 불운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오케이. 그래서 구조를 외워주세요. It was a tough break for somebody when 주어 동사. 오케이. 그래서 Mrs. 라모스가 갑자기 사임했을 때는 팀 모두에게는 불운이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그녀가 운이 안 좋았던 것처럼 들리네요. 오케이, 우선 들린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Sounds like. It sounds like. 오케이, 그것은 들린다. It sounds like. 그녀가 운이 안 좋았다. 어떻게 합니까? She had a tough break. 이러면 끝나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It sounds like she had a tough break. One more time. It sounds like she had a tough break. 문장 읽어봅니다. It sounds like she had a tough break. 오케이, 그리고 tough break 이렇게 have 동사하고 많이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break를 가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speaking에서는 이 it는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됩니다. 어떻게 들린다 라 그럴 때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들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sounds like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sounds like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 그래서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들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재밌을 것 같아. 그 영화가 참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뭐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Sounds like the movie's gonna be fun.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키스가 출장 중 아프기 시작했을 때 그에게는 불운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오케이. 자, 그에게는 참 불운이었어. 그가 아프기 시작했을 때. 우선 전에 봤던 그 문장 구조 그대로 가주시면 돼요. 누구에게 불운이었다? 키스에게 불운이었다. 어떻게 합니까? It was a tough luck. A tough break, sorry. It was a tough break. 누구에게? For Keith. 이러면 되죠. It was a tough break for Keith. 오케이. 언제? 그가 출장 중에 아프기 시작했을 때. It was a tough break for Keith when, 그리고 주어 동사 와야죠. When 그가 아프기 시작하다. 자, 아프기 시작하다라 그래가지고 뭐 start, begin 동사 쓸 필요가 없죠. 아프다. 지금 아픈 거면은 I am sick고. 오케이. 내가 아프기 시작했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이제 아프게 되는 거죠. 그때는 become 동사를 쓰면 되죠. 그래서 I became sick. 오케이. 그러면 when he became sick. 언제? 출장 중에. During his business trip. 이렇게 가면 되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It was a tough break for Keith when he became sick during his business trip. One more time. It was a tough break for Keith when he became sick during his business trip. Alright, 문장 읽어봅니다. It was a tough break for Keith when he became sick during his business trip. Alright, 그리고 마지막 문장이요. 당신이 승진하지 못했다고 리사가 말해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선 시작은 리사가 말해줬다. 시작, 뭐 리사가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리사 말해줬다. Told me. 좀 뭐라고 얘기해요? 그 뒤에 이제 that절이 와야죠. 주어가 동사라고 말해줬다. 뭐 that는 생략을 하고 Lisa told me. 당신이 승진하지 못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당신은 승진하지 못했다. 우선 승진을 명사로 쓸게요. 오케이. 그래서 promotion이니까 그럼 이때 아셔야 되는 동사가 있죠. 함께 쓰는 동사. 승진하다 get the promotion. 오케이. 그럼 승진하지 못하다는 didn't get the promotion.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오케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Lisa told me that 당신은 승진하지 못했다. You did not get the promotion. Alright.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Lisa told me that you did not get the promotion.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음입니다. 아, 운이 안 좋았네요, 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서는 이제 문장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그냥 감탄사 tough break, John. 이러면 되죠. Tough break, John. Tough break, John. 운이 안 좋았네요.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에 다음에는 더 잘 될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이것도 표현 자체를 외워주세요. Better luck next time 이라는 표현이 있죠. 오케이, 이거는 better luck next time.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Alright, 그래서 tough break라는 표현 뒤에 우리가 이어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이죠. 오케이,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당신이 승진하지 못했다고 리사가 말해줬다 나에게. Lisa told me that you did not get the promotion. Tough break, John. Better luck next time. Alright, 문장 읽어봅니다. Lisa told me that you did not get the promotion. Tough break, John. Better luck next time. Alrigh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새로운 표현 많이 배우셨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